5월 15일 아침입니다. 토란밭에도 오늘 일꾼을 한 명 썼습니다. 카메라가 찍으려고 하니까 혼자서 못 찍어 가지고 이 토란밭에 제초 작업도 노블 하나 한 사람 데리고 왔습니다. 인건비보다는 토란값은 토란을 먹는 게 더 맛있겠죠. 그래서 토란밭 고래 제초 작업 하고 있습니다. 이 토란이 사흘 사이에 이렇게 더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제 아마 급속하게 올라올 겁니다. 5월 말쯤 되면 한 60cm, 60cm, 60cm 한 30cm 정도 올라올 겁니다. 지금 5월 말이면 지금 한 보름 남았는데, 키높이가 30cm 정도 자랄 겁니다. 급속하게 성장합니다. 이게 열대식물이 돼 가지고 엄청나게 빨리 자랍니다. 그래서 지금 토란밭에 토란 풀 제거 멀칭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노비 온 김에 오늘 제초 작업은 마무리하고 멀칭도 하고 갈 겁니다. 멀칭. 비닐을 멀칭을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거 안 하면 풀 제거 올여름에는 제가 밭에 올 시간이 많이 없어 가지고 제초 작업하기가 어려워서 오늘 멀칭까지 마무리 해 놓고 갈 겁니다. 그래서 토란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풀매기, 김매기, 김매기죠, 김매기. 옛날에 김치가 많아 가지고 풀을 김매기라 했는 모양이라. 뭐 조씨나 박씨가 많았으면 박매기나 뭐 조매기 이랬을 낀데, 김씨들이 많아가고 김매기, 김매기 풀 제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제거 작업하고 있습니다. 토란이 잘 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